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check on, check in on, look out for 어떤 것을 혹은 사람을 돌보다 이러한 내용인데요. 그 차이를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렵고 힘들 때 누군가 저를 돌봐주면 참으로 고맙죠. 그 내용을 어떠한 표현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내용에서 유추해 보시고요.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Check on. 괜찮은지 필요한 것은 없는지 확인해 보는 거죠. 정신적, 정서적 상태를 확인하는 겁니다. 실질적인 것을 확인하고요. 일상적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대개는 한 번 혹은 가끔씩 확인합니다. Check in on, in이 첨가됐는데요. 좀 더 따뜻하고 사려가 깊습니다. 정서적으로 잘 지내고 있는지, 뭔가 진전, 발전은 없는지 확인해 보고요. 좀 더 개인적이고요. 더 감정적인 느낌이 들어갑니다. 한 번 이상 확인해 보는 거고요. 좀 더 배려심이 있고 대화에서 많이 쓰입니다. 단지 한번 빨리 확인하는 것 이상의 느낌을 전달하는 것이죠. Look out for, 보호, 지지, 도움을 주고 든든하게 지켜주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돌보고요. 안전을 확인합니다. 잘 지내는지 점검하는 것입니다. 좀 더 깊은 느낌이 들어가고요. 지속적으로 혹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돌보아줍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책임을 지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check on과 check in on 그리고 look out for는 느낌이 조금 다르죠. 그리고 얼마나 자주 하느냐, 얼마나 길게 또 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 하느냐 이러한 느낌 차이 발생하는데요. 이러한 부분 꼭 염두에 두시고 친구가 어려울 때 또는 병이 나서 몸이 안 좋을 때 이러한 표현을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 제안드리면서요. 다음 예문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checked on his friends. He checked on his kids. 그는 그의 친구들 혹은 그의 아이들. 이럴 때 그의 아이들이라는 것은 진짜 자기의 자녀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he가 교사고 kids가 학생들일 경우도 있죠. 그들이 뭐 필요한 건 없는지 확인해 봤다, 돌봐주었다 이런 느낌인데요. 만약 끝에다가 after the surgery, 수술 후에라면 그들을 간병했다 이런 식으로 의미를 좀 더 구체화시킬 수 있겠죠. Check on 할 때 check in on 가능합니다. 그러면 좀 더 따뜻하고 배려 깊다 이런 느낌 전달됩니다. Could you check on the laundry for me? 나를 위해서 laundry를 체크해 줄래? 이럴 때 laundry는 빨랫감이잖아요. 세탁기에 집어넣고 돌리는 그 세탁물인데요. 그것 좀 확인해 줄래? 이럴 때는 배려심 깊고 사려심 깊다. 물론 그 사람이 제 세탁물을 접근하고 또 확인해 주고 할 때는 배려심이 있겠죠. 하지만 이럴 땐 그냥 확인해 줘라. 체크 쪽에 좀 더 중점이 두어지는 거죠. I just wanted to check in on you and see how you're feeling. 나 그냥 너 좀 확인해보고 네가 어떻게 느끼는지 좀 보고 싶다. 뒤에 어떻게 느끼는지라고 이렇게 번역하면 반은 맞을 수도 있고 반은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그 사람의 기분 상태라기보단 몸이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기 때문에 어떻게 잘 지내느냐, 요즘 몸 상태가 어떠냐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됩니다. Check in on, 좀 더 사려 깊고 배려심이 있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They regularly check in on remote employees to keep them engaged. 그들은 remote한 직원들을 자주 확인하고 검토한다. 그들에게 접근해서 그들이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또 어떤 부분에 개선점이 있는지 확인하고 care해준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되는데요. 정기적으로, regularly, 정기적으로 이러한 느낌인데요. Keep them engaged. 그들이 계속 집중하고 회사 하는 일에 관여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달합니다. Remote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본사가 서울에 있다. 직원들 몇 명이 지방에 가 있다. 그럴 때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한 느낌입니다. Remote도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그 부분 확인 부탁드립니다. Thanks for checking on me, checking in on me. 상관없죠. 날 돌봐주어서 관심 갖고 체크해 주어서 고맙다. You're always looking out for my little brother. Little이기 때문에 나보다 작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동생이죠. Big brother 그럼 나보다 형이죠. Little이나 big이 없다면 형인지 동생인지는 확인할 길이 없죠. 직접 만나서 물어봐야 되겠죠. 좌우간 be always ing 하면 부정적인 느낌일 때도 씁니다. 그런데 이럴 때는 긍정적 느낌이잖아요. 항상 내 동생을 돌봐주어서 고맙다. 장기적으로 책임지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와주고 등등 여러 가지 느낌에서 굉장히 고마운 느낌이 전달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check on, check in on, 그리고 look out for 이 표현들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일상에서 편하게 쓴다면 크게 지장은 없겠지만 세부적인 느낌 그리고 깊이가 다르다 확인해 보셨고요. 이러한 내용 꼭 일상에서 실천해 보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빌어보고요. 우리 다음 시간엔 어떤 의견 불일치가 있거나 뭔가 주름이 져 있습니다. 그것을 펴야 됩니다. 그럴 때 iron out, smooth out 이 두 표현을 다루어 보겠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세히 다음 시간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